아, 이렇게 반갑네. 이렇게 얼굴하고 어떻게 반가워.
회원 여러분이 3년 만에 만나니까 아주 반가워서 매우 장내가 소란합니다. 잠깐 장내를 정리할 때까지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순우순친 남아에도 순정은 있다. 항구마다 웃고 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작약도의 등대불만 가물거린다. 마도로스 수첩에는 이별도 많은데 오늘 밤도 그라스.
자, 지금부터 경기동우회 2022년 첫 번째 정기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오늘 코로나 국면에 고생들 많으셨고요. 긴 인사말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김수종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2020년 1월 달에 시작된 코로나로 인하여 그 어느 때보다도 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지내왔습니다. 오늘 우리 수협인들의 같은 동신체인 수협 동호회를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또 만났습니다. 준비한 음식을 드시면서 오늘 다 잊으시고 많은 이야기 나누시고 정을 듬뿍 담아가는 그런 오늘 여름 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특별히 우리 본부의 그 회장이신 김영태 회장님께서 우리 그 인천동호회 격려해 주기 위해서 직접 참석하셨습니다. 김영태 회장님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한 말씀이 길어지고 이게 어쨌든 참 3년 전에 제가 여기 한번 왔고 이제 3년 만에 오늘 왔는데 하여튼 이렇게 그동안 못 뵙던 특히 원로 선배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더 좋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은 우리 동호회가 너무 또 이 원로 선배님 위주로 이렇게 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뭐 자식을 낳아야 대가 이어지던 우리 또 후배들도 많이 동호회에 참여를 해야지 발전이 되는 건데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젊은 후배들도 동호회에 적극 참여하도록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요. 하여튼 오늘 식대는 제가 계산을 하고 가겠습니다. 하여튼 마음껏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불참하신 그 회원님들 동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민수 선배님 수원에 계시잖아요. 몸이 좀 불편해서 못 오셨고요. 그 다음에 강화에 사시는 허춘배는 오늘 무슨 개인적인 사정이 있답니다. 그래 못 오셨고, 그 다음에 양기성이는 여기 가좌동 거기 근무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전화 왔는데 무슨 회사에 물건이 지금 와서 지게차로 짐을 실어줘야 된대요. 그래 불참했고요. 박영택 회원이라고 옛날에 승선지도원 하시는 분이 있어요. 지금 인하대병원 그 앞에 그 현대아파트에서 사는데 지금 몸이 불편해서 병원에 다녀서 지금 못 오시고요. 그 다음에 박영춘 선배가 있는데 옥련동 사시는데 몸이 좀 불편해서요. 그리고 이근희 우리 전 사무국장님은
작년에 저기 어머님 상장할 때도 선배님 하시고 동료 회원님들께서 많이 왔다 가시고 그래가지고 음식 나누는 걸 많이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특별히 강창석 전 지점장하고 박주환 지점장이 우리 회장님도 전화를 드리고 저도 전화를 해서 특별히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인사드리죠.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박주환 지점장, 자, 인사드리세요. 예, 예, 예. 자, 자리가 없으신 분들은 저쪽 방에 이동하시죠.
쌍호동이 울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갈매기도 슬피 우는 이별의 인천항구 항구마다 울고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정들자 이별의 고동소리 목매여 운다.
잠시만요. 뜨거워요. 물 자리가 없는데.
모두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건배!
사랑인가 작약돌에 등대불만 밤을 보인다. 마도로스 수첩에는 이별도 많은데 오늘 밤도 그라스에 맺은 인연을 항구마다 끊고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물새들도 눈물 짓는 이별의 인천 항구.
같이
그런데 내가 내 가족이 없어졌는데. 와, 소리 좋다.
이 복은 내가 다 발견한 것 같으네. 한 살수지.
선배님 어떻게 나는 동안이지만 그냥 얼굴이
쌍고동이 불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다 내려 멀리 오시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저 사진 찍고 계시는
갈매기도 슬피 우는 이별의
한강은 이제 자 전서방밖에 더 있어? 자, 한 잔 들고
근데
인천항구,
자, 브라보.
오늘 자매님이 안 오셨어?
항구마다 울고가는
자매님.
다리가 아파.
아,
마도로스 사랑인가. 정들자 이별의 고동소리 목매어
아이고, 잘 넘어간다.
아, 반갑습니다.
운다.
붙었어.
맥주 한 잔만 주면은
그러니까 괴로웠습니다, 제가. 상당히.
등대마다 님을 뜨고 내일은 어느 항구, 쓴웃음 친 남아에도 순정은 있다.
올해는 이제 좀 가보려고.
항구마다 웃고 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이 양반 이름은 내가 알지만은 자주 얼굴을 못 봐가지고 주로 이제 인천에
작약도의 등대불만 가물거린다.
많이 이제 이 양반 들어오면서부터 근무진 다음에 저 전부에 있는 사람들하고 접촉을 안 하니까 지방에 제가 가기 전에는 고객개발팀장하고 한사업단장 할 때는 근시 많이 다니고 많이 다녔는데 그 이후에 접촉을 안 하니까
마도로스 수첩에는 이별도 많은데 오늘 밤도 그라스에 맺은 인연을 항구마다 끊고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니들을 이후에 나올 배가 끊기면 아무 의미가 없어.
물새들도 눈물 짓는 이별의 인천 항구.
담배들이 담배가 더 나쁜 담배는 절대 안 피우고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일을 하는데
쌍보통이 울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갈매기도 슬피 우는 이별의 인천항구 항구마다 울고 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정들자 이별의 고동소리 목매여 운다. 등대마다 눈을 뜨고 내일은 어느 항구 쓴웃음 친 남아에도 순정은 있다. 항구마다 웃고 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작약도의 등대불만 가물거린다.
편집해갖고 뭐 지금 뭐 10대까지는 뭐 뭐 별의 게 뭐 있어. 추억만 찍어놨는데 사진을 찍어놓으면 그게 그때 보면 어디 가니 이러고 지금 뭐 그래서 동영상은 솔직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다가
마도로스 수첩에는 이별도 많은데 오늘 밤도 그라스에 맺은 인연을 항구마다 끊고 가는 마도로스 사랑인가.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해라 그러면 아유 내가 뭐 그래 많아요 뭐. 그래서 제가
물새들도 눈물 짓는 이별의 인천 항구.
키를 받고 일곱시로 이제 끌고 왔어. 이제 밀고 오는 걸로. 그래 아버지가 나를 불러. 그러더니 야, 내가 아까 강원도 때 내 주머니 속에 돈이 얼마가 있는데 확인해봐라. 아니 아버지 그런 거 없어. 야, 빨리 확인해봐.
내 동생하고 그래갖고 아버지가 함께 들어오는 또 입고 왔던 바지 근데 둘이 없었냐? 없었냐?
쌍고동이 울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쌍고동이 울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갈매기도 슬피 우는 이별의 인천항구.
하시는 일 계속 잘 되시고요. 오늘 우리 그 수협 동호회 발전을 위하여 하는 위하여로 좀 제가 마치도록 우리 경인 동호회 수협 동호회 발전을 위하여!
주목을 하십시오.
위하여!
다음은 우리 동호 회장님, 저 김병태 그 회장님 끝 마무리 인사.
우리 경인 지역은 다 전철 타면 서울까지 다 오시니까 이제 서울 행사할 때도 같이 오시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우리 후보님들 다 같이 뵈서 너무 즐겁습니다. 항상 건승하시고 하여튼 각자 후배들 한 명씩 이렇게 가입시키셔가지고 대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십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요, 여기 보리빵이 제일 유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리빵이 곧 이제 나와요. 그거 하나씩 가져가셔야 돼. 가져가서 사모님들한테 드리고 이렇게 수협 동호회 가면 이렇게 맛있는 빵을 가져오면
등대불만 가물거린다.